뉴스타파는 지난 두 달 동안 19대와 20대 국회의원의 정책 자료집 2,600여 건을 분석했다. 조사는 우선 20대 현직 의원을 중심으로 진행했다. 그 결과 정부 보도자료나 다른 기관의 보고서 등을 베껴 정책자료집을 만든 현직 국회의원은 25명으로 확인됐다. 이들이 발간한 표절 정책자료집은 모두 35건이었다. 현역의원 25명 전체 명단과 내역 보기. 이번 조사와 분석은 국회 도서관에서 확인 가능한 정책자료집을 대상으로 했다. 그러나 20대 국회의원의 경우 국회 도서관에 정책자료집이 등재돼 내용 확인을 할 수 있었던 의원은 191명에 그쳤다. 나머지 의원은 국회 도서관에서 정책자료집을 찾을 수 없었다. 이는 의원들이 자신들의 정책자료집을 국회 도서관에 제대로 등록해놓지 않았기 때문으로 추정된다. 결국 20대 의원 191명이 낸 1254건의 정책자료집만을 조사할 수밖에 없었다. 뉴스타파는 이와 함께 표절 정책자료집 발간에 사용한 국회 예산 내역도 일부 확인했다. 자유한국당 안상수, 경대수, 이현재, 윤영석, 함진규 의원 등은 표절 정책자료집의 발간 비용으로 국회 예산을 자료집 한 건당 380만 원에서 890만 원까지 청구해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다. 베낀 정책자료집.